안녕하세요, 유시티비입니다. 오늘은 그냥 일단 이거 할 건데요. 자, 먼저 야, 봅시다. 중요한 건, 아니, 중요하지 않은 거 다 패스했고요. 여기가 문제입니다. 네, 제가 이제 저는 저가 풍물 저거 조인규를 살라고 했는데, 자, 보세요. 자, 보스를 봅시다. 양양구 마리아 강수연 유방근인데요. 아니, 이번 진짜 남캐를 가지고 싶은 분들이 유광, 예, 바이골렘을 기대했을 건데 스킨 보세요. 아니, 이거 진짜 막 이렇게 막 황금 날개를 막 멋있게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황금 날개가 굳었고 이상한 치마를 입고 있고 막 복싱 선수 아주 그냥 진짜. 이거 진짜 저 밤에 강수연이랑 마리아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저번 안 나왔던 애부터 한번 써보여요. 이효리, 김조호, 조성주, 곽재현, 조인규. 네, 저번에 안 나왔던 애들입니다. 자, 저는 이제 새로 나온 애들. 남작, 김건우, 이은지, 김하연, 승승, 아람, 그 다음에 조인규, 개세윤, 홍사랑, 조인규, 오렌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원하는 게 뭐였냐? 얘요! 예, 조인규, 농구. 아니, 진짜 내가 풍물 분양을 이제 풍물 진짜 좋아해요. 한국에 부각을. 그래서 조인규 사야지 하고 이제 한 803? 그 정도로 이제 모아놨어요. 제가 지금 제 계정으로. 자, 보여드릴 건데. 아니, 근데 조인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제 인기 많을 거 1인 얘입니다. 예. 홍사나, 그 다음에 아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고민돼. 이번 잘 나가는 게 많아가지고. 김건우나 표인 할 거예요, 저는. 네. 김건우, 표희연 아니면 조인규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노말, 워터, 아, 뭐야? <laughs> 락. 아, 얘가 그림자구나. 얘가 그림자인데, 라이트로만 이제 얘 상대해야 되나봐요. 아, 여기 노멀은 뭐냐면요. 개예요, 개. 있잖아, 그 개, 그, 거미. 거미랑, 그, 승성이랑, 그 야크가 노멀 타입이고. 워터는, 워터가 있었나? 워터가, 아! 워터 개네, 개. 그 슬라임이요, 개. 그래서 얘가 불방법이 안 통했던 거구나. 근데 걔가 물타입이었어? 그래서 아까 면역이었던 거구나. 난 풀타입. 이번에 풀타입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풀타입, 아니, 풀타입이 나온다는데, 풀타입이랑, 예, 풀타입, 돌타입. 네, 이게 나온다는데, 독속성을 갖고 있는 게 가장 좋다고 하는군요. 네. 락은, 예, 이거, 에너지, 네, 에너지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소리 나는 건요, 고등어 먹고 있어요. 네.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 예. 상하시지 마시고요. 네. 이거는 일렉트릭이나 파이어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걸 할 거예요. 네. 자, 장난 그만하고. 지금, 그 다음에 3챕터부터 이제, 지금 그 두 개가 있거든요. 1챕터 노멀 워터, 그 다음에 이제, 풀이랑 불이 나올 거란 말이지. 그럼 3챕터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림자가 등장할 것이다, 이건데. 네. 마라, 아이스, 몰라? 보자. 아, 아래 봅시다. 아, 몇 분이야, 이게. 약 7시간이 걸렸네, 7시간. 와, 고생하시겠네. 내 예정 시간이에요. 그럼 뭐다? 에이, 설마, 뭐, 저번처럼, 뭐. 저는 있잖아요, 제가 이제, 한 11시에 딱 키고 바로 들어간데, 그때까지 안 됐어. 자, 다른, 이제, 멤버들은 했다고 하는데, 아, 진짜 기분 나빠. 아니, 분명 5시간 그 정도 한대 놓고. 자, 여기. 저랑 똑같네요. 네, 추이님. 근데 있잖아요, 이번에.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제 그럼, 여기 이 스킨들의 떡밥 알려드렸어요. 네, 저 개인적 생각인데, 남자 김건우가 누군지 알아요? 아니면 제 친구 중에, 아니, 건후라고 있는데, 어쨌든, 자, 김건우는 남자입니다. 지하수로 깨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자의 창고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못 깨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자, 어쨌든, 남자의 창고는 누구 것인지 몰라요. 진짜. 여기 스킨을 남작이라는 스킨이 없어가지고. 하시는 분들, 남자의 창고? 남자가 누구지 했더니, 할 것일까요? 해야 돼. 해. 알았어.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접수한 이은재 김하연인데요. 일단은 양말들하고 있고, 얘는, 얘는 걔 아니야? 그? 네, 이거 보고 걔 생각, 이 하나, 딱 스킨이 그런데? 스킨도 똑같은데. 자, 어쨌든. 얘는 그 여관, 이번에 온천이잖아요. 그래서 그거 접수하는 것 같은데. 딱히 생각을, 그러니까, 뭐, 여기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아, 양치입니다. 양치, 그때 양치로 해가지고, 이름 열어가지고, 아람. 양치기 알아. 아, 죄송하고요. 어쨌든, 양치기는, 내가 티저에서 보시면 안 되지만, 아니, 양이 고양이 얼굴에 들어가 있다고? 아, 야, 그 다음에 농부 조인구랑, 농구 개세연인데요. 너, 양기단 개세, 아, 자, 얘네 둘은, 거기 농장이 서쪽 고원이면은 높은 데인데, 그러면은 얘네들, 그럼, 아니, 근데, 고원이면 높은 곳이잖아요. 농작물이 잘 자라지 않을 텐데, 과학적으로. 근데 너희들, 뭐, 바람의 정령 홍사인데요. 이번에 티저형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날개를 타요. 그러니까, 배에서 이제 돈을 뜯어, 아니, <laughs> 어쨌든, 네, 특별한 것을 알고 보이는 홍사나. 그 다음에 고고학자 표의연. 네, 고고학자 표의연은, 이번에 유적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부래. 아, 잠시만, 생각나는데, 왠지 광부가 우랭이 꽝꽝 파가지고 유적 판 거였고, 그 유적에 표현이 내가 찾아서, 오, 너 여기 뭐가 있는지 밝혀주라 이러면서 갔는데, 거기에 이 돌다구가 있는 거지. 이 첫 번째 그 돌다구가 있는 거지. <laughs> 아, 진짜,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자, 일단은 마지막 적에 한번 기대해봅니다. 예. 아, 조합이, 아, 이렇구나. 아, 그러면 얘를 어떻게 조합해? 독불이 포이즌인데요. 독인데, 지금 할 수 있는 건 딱히 없어 보이는데, 네, 포이즌이랑 지금, 포이즌만 가능한데, 한번 해볼까? <laughs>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진짜, 아, 뭐죠? 코님인가 코님 아니.
자, 펜타는 지금 조합은 절대 할 수 없을 거고요. 자, 빼고. 이게 이렇게 해서 절대 못 줘. 이래서 이 챕터부터 다 하면 제작자 이룬가 보다. 이도 한번 청소하시네. 아, 이번에 이쪽이나, 그리고, 이쪽이 풀려야 돼. 왜냐면, 조합이 뭐, 안 되는데? 그럼 조합이 안 돼. 이쪽이 풀려야 돼. 일로 와봐. 네, 자. 그리고 있잖아요. 아, 네, 마법사 떡상 해야지. 마법사 떡상에서. 떡 하나인 것도 있고요. <laughs> 네, 하는 거야, 어쨌든. 자, 봅시다. 여기서, 고등어 냄새, 아이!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자, 이제 최후의 민영은, 쓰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이게 진짜 사기였어요. 전 체력이 많아서, 네, 엄청 사기였다고 하는데, 아니, 100이어서 이제 쓸만했건 저도 처음에. 근데 30일에, 그러니까, 주연한테 그냥 일반 체력에 따라 3대 맞고, 아니, 2대 맞고 그냥 쓰는 거야. <laughs> 얼마나 시간을 흐르. 자, 이게 진짜였어. 아니, 분명 깨지면 돈을 줘야 되는데, 쓸모가 없어. 근데 이번에 10%가 감소한다. 근데 10%랑 0.1% 똑같지 않나? 아, 나 근데 저거 계속 고등어도 신경 쓰이네? <laughs> 야, 무게추입니다. 이래도 적이라는 개념에서 적인데, 가시랑 가시 세공 같은, 그러니까 우리 3층에서, 저기 어디야, 화요일에 지하 3층에서 우리를 고통받게 해주는 개랑, 고행이 바지 초보자를 괴롭히는 개도 이제 무게추가 상하나요? 근데 특가 상품은 뭡니까? 얘 좀, 특가 상품 뭔데? 응? 특가 상품이, 아, 잠시만. 설마, 잠시만. 저 특가 상품이 뭔지 생각났어. 야, 큰일 났네, 잠시만. 에이, 야. 야, 큰일 났어요, 지금. 특가 상품 뭔지 알아냈어. 얘 아니야, 얘네들. 얘네들가 얘를 중요한다는 것 같은데? 아, 잠시만, 기다려봐. <laughs> 기다려보세요, 잠시. 정말 특가 상품이. 아! 아, 이거! 깜짝이야. <laughs> 아, 저거? 저거. 특가 상품 안.
깡 맞아. 어이가 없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참치선, 자, 어쨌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오늘의 그 다음 컨텐츠 기념으로 화염의 저택 공략을 할 거예요. 오늘의 두 번째 시간. 쓸모없는 화염의 저택 공략. 네, 절대로 쓸모가 없을 겁니다. <laughs> 아니, 공략인데 쓸모가 없다는 건 무슨 소리냐고요? 네, 하지 말아요. 죽을 수도 있거든요. 해막. 네, 정하고요. 자. 아, 근데 진짜, 아니, 요즘, 좀, 이, 나른공의 님처럼, 아니, 막 자기, 뭐, 애교자랑이라도 하냐, 진짜. 어? 아니, 진짜 오글거리는, 그 확성기다, 얘. 아, 진짜. 아, 확성기자 없애버려야 돼가지고. 자, 어쨌든. 사칭도 엄청 많아. 저기 봐봐. 뿌어. 네, 뿌어님도 사칭이 있다고. 자, 여기는 절대 맞으시는 일이 설마 없겠죠. 에이, 설마 얼마나 좋은 이런 데를 맞아. 안전하게 가세요. 원래 여기까지 갈 수 있었는데, 그냥 안전하게 가죠. 네. 왜냐면 제가 또 잘못하다 맞으면은 또, 이렇게 멤버들이 저도, 예, 그것도 못하세요? 이러면서 이제 놀릴 거란 말이지. 아니, 진짜, 보시는 분들, 보신 멤버들. 알죠? 맞네. 아, 기분 나빠가지고, 진짜. 아니, 제가 그, 붕괴 파괴됐을 때, 뭐 나와요? 붕괴 파괴됐을 때, 레벨이 왜 적다고 이러면서 놀리는 거야. 어우, 진짜. 짜증나. 오, 조심하. 나 깊은 깨달음 안 했어. 팬더티에 싹 지워버렸어. 네. 뭔지 안 들어갔는데. 아, 제가 살았죠. 여기서 좀 해야. 근데 뭔 안 푸시는 소리가 나는데. 그냥 안 되겠지. 에이, 누구세요? 누구세요? 잠시만, 에이. 누구세요? <laughs> 이걸 산다.
근데 이 정도 표현 게임이 있어요. 막고 캘 수 있다고, 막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인데, 자, 여기서. 자, 죽으시면 됩니다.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그 다 아니야. 여기에 이것도 껴야 되고, 그리고, 아니, 이거. 자. 됐다. 터치가 왜 이렇게 나만 안 되겠지? 자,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편집 도전 가자!